일단 우리 어제 봤던 기능론의 가장 기초, 기반이 되었던 사람이 뒤르켐이었고, 이었다면 갈등론의 가장 기반이 된 사람은 막스입니다. 그래서 여기 나오는 뭐 알티스나 여기 나온 사람들이 전부 다 갈등론적인 입장에 연구를 한 사람들인데, 이 사람들은 다 공통적으로 막스의 영향을 받았다. 그래서 우리가 이제 막스의 사상을 좀 이해하면 이제 갈등론자들의 주장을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죠. 먼저 이 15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이론이 뭐냐 하면은 1등 부르디에라고 우리가 좀 이야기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부르디에 문화재생산론이 예전에 제일 많이 물어봤어요. 그리고 저도 이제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아직까지 논술형으로 안 물어봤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부르디에는 뭐 언제 물어봐도 사실 이상하지 않을, 뭐 당장 뭐 올해 출제되건 내년 출제되건 출제되면 뭐 당연히 뭐 출제될 사람 출제됐구나라고 생각할 사람이 바로 부르디에예요. 그래서 일단 15페이지에서 가장 중요한 1순위는 부르디에 문화재생산론이고요. 그 다음에 굳이 이제 2등, 2위를 꼽는다면 알티스의 이데올로기론. 이게 이제 2등이라고 볼 수가 있고, 나머지는 그냥 이제 비슷비슷, 예, 그 다음 다 3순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